여보, 뭐해?
아이, 짧아서 좀 늘어지나 했지. 아홉 자짜리가 너무 짧아. 늘리고 싶다. 열 자만 돼도 좋겠네. 왜 뒤로 가, 바보야.
이거 다 끝났으니까.
또 줄넘기에서 올라고.
맞네.
종이 인형이야? 인부가 오셨는데 너무 느리세요. 빨리빨리 모든 걸 해주길 바라면 안 되는 것 같아요.
여기 사람들은 팽이라고 하는데요. 예초기에 날을 빼고 요게 팽이라고 합니다. 팽인데, 예, 저희 지역에서 이거를 직접 만든다고 하더라고요.
약간 팽이처럼 생겼네요.
이걸 깎아가지고 이렇게 요것만 나중에 날이 다 다르면 요것만 교환할 수 있도록 해서 무한대로 쓸 수 있도록.
아,
가격은 칠만 원입니다. 요것만 해서.
본체는 예초기인데 저,
예, 날을 빼고 요거를 끼우고, 네, 쓰는 건데, 용도는 청비닐에 구멍이 다 있어요.
네.
이게 모종이 심겨질 이제 구멍인데, 여기에 심을 때 이렇게 파서 놓고 파서 놓고 하면 시간이 오래 걸려요. 그리고 낮 시간에 하면 뿌리가 상할 수 있기 때문에, 햇빛 때문에 뿌리가 상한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빨리 심을 수 있도록 저희가 구멍을 일일이 다 내는 겁니다. 예, 그러면은 모종을 쏙 넣으면 쏙 들어가겠죠? 그럼 눌러가지고 그러면 끝이 나는 겁니다. 근데 매우 힘듭니다, 이게 작업이. 주위에 형님들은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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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면 된다는데 저는 올해 처음이기 때문에 어, 여기가 너무 아파요, 이쪽 부분이. 그래서 일단 오늘 완료는 다 했는데 어, 되게 뿌듯합니다. <laughs> 요거는 혼다 사행정이고요. 가격은 이거 총 포함해서 사십이만 원인데 이제 거기 파시는 형님이 이만 원은 어, 깎아 주셨습니다. 땀, 땀, 제가 땀이, 와, 장난 아니다.
힘들어?
어, 이게 쉬운 게 아니야. 이게, 이게 아파. 그리고 저 끝에, 끝에 부분에 가면은 저 뽀뽀하는 거 있거든.
뽀뽀?
붙었다고. 아, 음, 네.
여보 뭐해?
어? 저기 보여? 비닐, 청비닐이 여기 딱 붙어있는 거?
여기 말하는 거지?
응.
비닐을 딱 붙인다고?
응, 그래야지 바람이 안 들 것 같아서. 우리는 이불이 짧으니까 이 비닐을 잘 붙여놔야 된다고.
그래야 바람이 안 들어가니까 보온이 되지.
그렇지. 그래서 내, 내 도가니랑 어, 맞바꾸는 거야, 지금.
맞바꾸는 거지. <laughs>
<laughs> 원래 처음에 깔 때 여보가 나랑 이렇게 합을 맞춰가지고 잘 깔면 되는데 여보가 나 버리고 갔잖아. 그래서 그래.
아니지, 나는 또 다른 일을 해야 되니까.
어쨌든 버리고 갔잖아. <laughs> 여기가 이불이 들어오는 자리인데요. 청비닐이랑 요렇게 이렇게 물기로 착 붙어버리면은 바람이 안 들어서 요렇게 잘 깔아줬습니다. 이불이 길면은 굳이 막 기어다니면서 안 해도 될 것 같은데, 근데 우리는 이불이 여기서 끝날 것 같단 말이에요. 그래서 비닐이라도 탁 붙여놓으려고 기어 들어가는 중입니다.
여보, 뭐해?
아니, 짧아서 좀 늘어지나 했지. 아홉 자짜리가 너무 짧아. 늘리고 싶다. 열 자만 돼도 좋겠네.
이불을 넣는 날입니다. 저희가 힘들어서 손으로 일일이 다 넣을 수 없기 때문에 어, 사람들의 손을 빌려서 어, 이불을 넣고 있습니다. 한 개당 이십 미터고요, 거의.
요거는
그래서 동당 한 열 개씩 들어갈 예정입니다.
우리는 아홉 자짜리 십이 온스를 지금 열한 동을 거의 한 백만 원대에 가져왔죠.
그렇지.
근데 상태는 굉장히 좋은 편이에요.
어, 어, 상태는 되게 깨끗해.
응.
음. 안 좋은 것도 있긴 하지만은 이 정도면 뭐 백만 원이면은 거저지. 일해주신 분들이 하나씩 들고 들어가서 이렇게 일일이 다 펴서 어, 이불을 씌워주고 계십니다.
우리도 이 상태를 지금 처음 보는 거잖아.
어, 나도 처음 보지.
<laughs> 응.
나이스. 이불 상태는 괜찮아.
어, 이분 상태 진짜 조-, 괜찮다.
어,
그냥 아홉 자인 게 진짜 흠이다.
열자였으면 진짜 개꿀.
이건 새참입니다.
요거, 이건 여기에 짧은 거. 요거. 네. 아까 전에 이제 이불 덮는 거 작업을 다 마-, 완료했는데요. 지금 보시는 것 같이 이불은 되게 깨끗해요. 깨끗하고, 예, 이거 보시면, 어, 이게 좀 그렇네.
음, 좀 깨끗해.
이거 보시면은 그래도 깨끗해요. 아, 네. 이것보다 더 깨끗한 것도 많아요.
맞아, 하얀 것도 있고.
예, 하얀, 완전 백색인데 폭은 좀 짧아요. 근데 이제 여기에 십이 온스거든요. 대부분 구 온스, 육 온스, 칠 온스를 쓰지만은 저희는 이 근방에서 제일 <laughs> 두껍게 십이 온스를 씁니다. 어, 조금 더 겨울에 취약한 점을 조금 보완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싼 게 비지떡이라고, 여기 보시면 이불이 좀 짧잖아요. 원래 이 이불이 한 이만큼 내려와야 되거든요. 그래야
그래야 바람이 안 들고 가는데.
어, 모종 심었을 때 되게 안전하게 키울 수가 있는데, 지금같이 이렇게 짧아버리면은 항상 우리가 이렇게 이걸 신경을 계속 써줘야 돼요. 약간 이불 개폐기가 이렇게 내려왔을 때 이런 식으로 되거든요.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들리면 새벽에 엄청 서리 끼고 이럴 때 찬바람이 들어와가지고 일로 들어가 버리면 모종이 다 죽어버리거든요. 지금 짧은 상태에서 우리가 퇴근할 때 되면 이불 개폐기를 내리잖아요. 그러면은 동동이 다니면서 이렇게 된 거를 계속 이렇게 당겨줘야 돼요. 이렇게. 올해는 머니가 없어가지고 <laughs> 어쩔 수 없었습니다. 내년에도 이게 없으면은 못 바꿉니다. 하지만은 열심히 해가지고 돈을 많이 벌어가지고 이불도 바꾸고 철근도 바꾸고 트랙터도 사고 발...
아니, 철근은 안 바꾸고 이불만 바꾸는 게 목표야.
아, 트랙터도 사야 돼.
<laughs> 트랙터는 사야 돼. 어.
트랙터도 사야 돼.
꿈이 크시네요. <laughs>
하나하나씩 발전하는 donggodongnak이 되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.
가! 보자고!
보자고! <laughs> 저희가 이불 다 집어넣고, 집어넣고, 어, 이불 개폐기 사장님을 불렀는데요. 저희가 뭐 계속 <laughs> 얘기하고 있지만은 돈이 없어서, 어, 중고로, 어, 시공을 하고 있습니다. 지금 중고로 시공하고 있는데 줄하고 집게 같은 건 다 새 걸로 써요. 네, 그래서 줄을 요렇게 쭉 이렇게 깔아 놨는 거예요. 실이, 실이 묶여져서 집게를 요렇게, 요렇게 물고 집은 상태에서 기계가 돌아가면서, 예, 맞춰집니다. 모터가 이렇게 돌아가면서 이 보시면 요게 지금 파이프가 연결돼 있거든요. 이 파이프가 돌면서 실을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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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는 거예요. 감으면 이게 이불이 올라가겠죠. 예. 그렇게 하면서 다시 반대로 돌리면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내리면 반대로 또 갈 거예요. 그럼 반대로 내려가면 실이 풀리면서 이제 이불이 내려가는 그런 구조입니다. 단순한 구조예요. 근데 이게 좀 비쌉니다.
동당 팔십만 원.
예, 중고로 해서 팔십만 원이고 새 걸로 전부 하려면은 한 백삼십만 원에서 백삼십오만 원까지 줘야 됩니다. 한 삼사백 요 정도 차이인데 그 삼사백도 아쉽잖아요. 예, 그래서 중고로 하게 되었습니다.
그래.
이거는 올리는 게고 이건 내리는 게예요?
그렇지요. 닫힘 열리.
네.
음.
네.